자, 집합 1, 2, 3, 4, 5, 6, 7이라고 했네. A 집합이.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에 대하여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X라고 하자. 자, 집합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SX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 자, X라는 애와 1, 2, 3의 교집합이 2밖에 없다 그랬죠. 맞죠? 아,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이런 뜻이야. 이거 잘 해석해야 돼. <coughs> 이것만 생각합니다. X가 2가 X의 필히 원소가 돼야 돼요. 맞죠? 근데 이런 뜻도 있지만 이런 뜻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이거를 해석 못해서 많이 헷갈려 한다고. 1, 3은 X의 원소가 절대 되면 안 된다라는 뜻도 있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SX의 값이 얼마라 그랬어요? 홀수. 자, 일단 X가 될 수 있는 애들을 한번 골라봅시다. 부분집합이겠죠? A의 부분집합. 자, 뭐가 돼요? 일단 2는 들어가는 걸로 확정됐어요. 맞아요? 네, 2는 들어가는 걸로 확정됐고 1, 3은 안 들어가는 걸로 확정됐지. 맞지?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집합 X는 한번 해보자. 2 일단 들어가고, 맞지? 그 다음에 4, 5, 6, 7 다 들어가도 됩니다. 맞습니까? 4, 5, 6, 7 이렇게 봐봐. 이렇게 다 들어가면 돼. 근데 SX의 값이 얼마라 그랬어요? SX는 이거 원소 다 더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일단 SX의 최대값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근데 얘가 홀수가 되는지 확인해야 돼. 자, 보자. 얼마예요? 6, 11, 17, 24. 홀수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맞지? 그럼 뭐 하나를 빼야 돼. 자, 지금 이거 합은 24다. 맞지? 맞지? 그럼 홀수가 되면서 가장 작은 값을 빼야 돼요. 근데 2는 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4 빼면 어차피 짝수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서 4 빼면? 뭘 빼야 됩니까? 5를 빼야지. 그럼 5를 빼. 그러면 최대값이 되는 게 2, 4, 6, 7일 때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뭐가 돼? 여기서 5 빼면 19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네.